みんなを生き返らせる こと ができるかもしれない。
야, 키가 백삼십팔인데 중학교 생활 어떡하지? 팁 같은 거 없, 없지. 백삼십팔이면은 또래에 비해서 좀 작은 편인 건가요?
サイ ヤ人たちはピッコ ロの顔を見て、
기억이 잘 안 나네. 중학교 생활 이제 들어가시는 거면은, 잠깐 이거 조금만 보고.
そんな世紀の動きドラゴン ボー ルであるはずだって。
어, 뭐 방송하기 전에 이거 잠깐 얘기 좀 해, 해드릴까요? 중학교 생활 팁? 중학교 생활 팁을 제가 알려드릴게요. 자, 일단 우리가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중학교를 들어가잖아요? 중학교를 들어가면 제일 중요한 게 반이 있어. 칠판 여기 있죠? 칠판 여기 있고, 칠판 있고, 여기 문이 있어요, 문. 그리고 여기가 사물함 있고, 그쵸? 이게, 이게 전형적인 학교의 모습이죠? 자, 여기서 맨 처음에 중학교 들어갔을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딱 들어가잖아. 그럼 일단 만약에 등교 시간이 여덟 시 삼십 분까지야? 그러면은 여덟 시 한 십오 분 이때쯤에 들어가시는 게 제일 좋아요. 제일 늦게 들어가거나 지각하는 거는 약간 좀 노는 애들, 좀 센캐. 센캐는 여덟 시 삼십 분이나 여덟 시 삼십 분 이후에 문을 딱 열고 들어갑니다. 하지만 우리같이 이제 평범한 애들은 딱 십오 분 정도 전에 들어가서 우리 스캔을 한번 때려주는 게 중요합니다. 그리고 좀 센캐라기보단 되게 성실하고 되게 공부 열심히 하는 애들, 그 친구들은 여덟 시부터 도착을 했어요, 이미. 만약 내가 공부를 좀 열심히 하고 잘하는 타입이다, 그런 타입이면은 여덟 시에 도착을 하셔서 맨 앞자리를 차지하세요. 그렇게 맨 앞자리에 자리, 자리 차지해서 공부 잘 열심히 한다라는 느낌을 주면은 그 센캐들이 저를 건드리지 않습니다. 공부 잘하는 애들은 센캐들이 잘 안 괴롭혀요. 근데 저희, 저같이 좀 애매하게 센캐도 아닌데 공부도 그렇게 잘하는 것도 아니야. 그런 애들은 요 자리를 사수해야 돼요. 요 자리. 가운데 자리 무조건 사수해야 돼요. 그리고 제일 안전한 자리가 여기 가운데. 가운데 여기 가, 좀 애매한 자리. 여기가 저, 저, 절대 눈에 안 띄는 자리거든요. 여기 옆, 옆에 가생이 쪽은 좀 위험합니다. 왜냐면 좀 센 캐들이랑 같이 잘 어울리는 애들이 한 여기까지는 먹어요. 여기까지 자리를 먹어. 그래서 가운데 자리는 되-, 굉장히 안전한 자리이기 때문에 여덟 시 십오 분에 가서 이 가운데 자리를 차지하시는 게 좋습니다. 어차피 앞자리들은 여기 여덟 시 멤버들이 다 차지를 했기 때문에, 그 다음에 이제 센 캐들이 여덟 시 삼십 분에 문 꽝 열고 들어와서 이제 뒷자리를 차지하는 거죠. 그래서 이 뒷자리에 있는 이제 센 캐들끼리 서로 이제 학교 어디냐 이러면서 어디 학교 출신이냐, 어 나도 거기 학교인데 이러면서 이제 센캐 무리가 딱 완성이 됩니다. 한 두 개 무리 정도 생겨요. 그래서 우리는 여기 노려가지고 여기 들어가서 제일 중요한 건 이제 같은 학교를 나온, 같은 초등학교를 나온 친구들을 빠르게 재빠르게 찾아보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친구가 어떤 친구랑 맨 처음 초반에 사귀느냐에 따라서 일 년이 결정이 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 스캔을 잘 때려서 우리 학교 친구들 중에 뭔가 좀 양아치 같지 않으면서도 너무 공부 열심히 하는 것 같지도 않으면서도 딱 중간에 그냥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친구. 딱 눈에 띄지도 않고 그렇게 막, 어, 공부 열심히 하는 것도 아니고 센캐들도 별로 관심 없을 것 같은 그 친구 중에서 같은 학교인 애들. 같은 학교. 같은 학교. 요거, 요 조건에 맞는 친구를 빠르게 잡아서 대화를 시도를 해봅니다. 그래서 요 조건에 다 맞는다. 특히 가운데 있는 친구들 중에 그런 조건에 맞는 애가 있다. 그럼 이제 번호를 살짝 교환을 해주고 카톡으로 얘기를 시작하면 되는 거죠. 그러고 나서부터 이제 다음날부터 자리 정하고 이럴 때 요 자리를 사수하셔가지고 계속 학교 생활 하시면 돼요. 제일 중요한 거는 맨 뒷자리 바로 앞에를 절대 가시면 안 됩니다. 맨 뒷자리 앞에 있는 애들이 양아치들의 약간 센캐들의 그 주 친구들, 가장 이제 좀 센캐까지는 아니더라도 거기 밑에서 기생을 하면서 약간 이제 권력을 누리는 친구들과 괴롭힘을 당하는 친구, 요렇게 두 친구가 앞에 포지션 돼 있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여기 앞자리는 절대 가지 마시고 이 센캐와 한 정거장 더 거리가 있는 요쯤, 요쯤이나 가운데 뒷자리, 여기를 차지하시는 게 편안한 학교 생활을 하는 꿀팁입니다. 자, 어때요? 쉽지 않, 어렵지 않죠?